네, 안녕하세요. 미주R가주R 채널 랜스킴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융자 전문인 Christine Shin님께서 출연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Christine Shin입니다. 이제 그 잘못된 상식을 알고 계시는 게 Minimum down pay를 하거나 아니면 FHA라는 loan을 받기 위해서는 뭐 first time home buyer여야만 한다.
네.
이런 것들은 사실은 myth예요. 이게 잘못된 상식이고요.
네.
굳이 first time home buyer가 아니시더라도 FHA라는 프로그램도 가능하시고 이제 제가 간단하게 FHA하고 conventional하고의 차이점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본적으로 LA County, 오렌지 카운티, 이 Southern 캘리포니아의 샌버나디노 카운티, 또한 이제 리버사이드 카운티 이런 카운티만 봤었을 때 FHA loan limit하고 그다음에 conventional loan limit하고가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네네. 네.
오렌지 카운티와 LA 카운티는 그 두 프로그램의 loan limit이 같은데 이제 Inland Empire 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리버사이드 카운티라든지 아니면은 샌버나디노 카운티라든지 이런 쪽은 FHA loan limit이 확연히 conventional side보다는 낮아요. 네, 집값이 그쪽이 조금 더 싸기 때문에도 그렇고, 예, 그게 이제 그렇죠.
그게 메인 이유인가요?
뭐 그럴 수 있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이유도 있고, 자, FHA하고 conventional하고는 둘 다 이제 minimum down payment, 그러니까 가장 낮은 down pay로 받으실 수 있으신 융자 프로그램들이에요. 근데 FHA 같은 경우는 크레딧이 조금 이제 미흡하시거나 크레딧에 조금 흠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credit FICO가 점수가 좀 낮으신 분들한테 저희가 보통 권해드리는 프로그램이기도 하고요. Conventional 같은 경우는 조금 크레딧 좀 좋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debt to income ratio라는 걸 보는데 그런 debt to income ratio가 조금 더 잘 돼 있으신 분들, 예, 그런 분들한테는 또 저희가 conventional loan side를 추천해드리고요.
FHA 같은 경우는 minimum 3.5%, 3.5%를 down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Conventional 같은 경우는 3%, 5%, 10%, 뭐 20%까지 뭐 등등등 많은 프로그램들이 이제 conventional 프로그램 내에 또 이제 offer가 되기도 하거든요.
네. 네네.
예, 또한 FHA는 거의 뭐 평생 PMI라는 Private Mortgage Insurance, 그 Mortgage Insurance를 내신다고 보시면 되고 또한 conventional은 옵션들이 주어져요. Monthly로 받을 수가 있고 또 일시불로 낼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있고요. 아니면 아예 loan amount에 얹혀서 뭐 PMI를 없앨 수 있어요. 항상 뭐 FHA가 항상 뭐 좋다 아니면 conventional이 좋다 이런 거는 사실 이제 individual file마다 사실 FHA가 conventional보다는 이자 면에서는 더 낮아요.
그렇겠죠.
이자 면에서는.
더 좋다.
근데 예, 그렇죠.
네.
근데 total payment를 봤었을 때는 conventional side가 아무래도 그 PMI에 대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그 factor들이 있어요.
음, 음,
크레딧도 봐야 되고 loan amount도 봐야 되고 뭐 down pay의 portion도 봐야 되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중심적으로 해서 저희가 이 손님 같은 경우는 FHA로 가는 게 더 좋을까, conventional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을까, 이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analyze를 하죠.
음. 네네. 네. 음, 네.
Analyze를 해서 이제 가장 적합한 프로그램을 선별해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제가 한번 case study 한번 주제로 여쭤볼게요.
네.
저희 손님 중에 지금 융자를 해야 되는데 그 한 분의 이름으로 가려고 했더니 약간 딸려요.
네.
예, 그래서 지금 남편분의 이름까지 같이 넣으려고 했는데 이럴 경우에 어떤 가능성 그리고 어떤 것을 조심해야 되는지 혹시 그런 케이스들 많이 다뤄본 적이 있으신지?
네. 음흠. 음흠. 네. 그럼요. 이제 기본적으로 두 분 다 크레딧은 어느 정도 괜찮으셔야 되고요.
네,
또 loan에 들어가시는 두 분 다 income이 있으셔야 되고요.
네, 네,
네, 당연히 와이프가 혼자 loan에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income이 모자라서 husband가 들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음, 그렇죠.
단 그럴 때는 두 분 크레딧도 동일하게 저희가 다 보거든요.
네,
그래서 두 분 크레딧도 다 어느 정도 좋으셔야 되고 combined income이 이제 그 원하시는 융자 금액을 커버할 수 있는 그 payment를 커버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되셔야죠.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 융자를 받기 위해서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채워져야 된다는 부분이죠. 근데 채워지지 않은데 굳이 같이 넣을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자, 한 가지 더 그럼 case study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지금 오렌지 카운티에서 한 60만 불 정도 되는 집을 찾고 계시고요.
음흠.
Income은 한 10만 불 정도 되고 있는데요.
음흠.
우리가 그 expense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자동차가 한 달에 600불 정도 내고 있고, 크레딧은 좋은 상태이고, 자, 이 경우에는 최소 down payment가 얼마인지를 궁금해 하는데.
네. 네. 네네. 네. 네, 아주 좋은 시나리오고요.
네네.
네, 이분 같은 경우는 conventional 쪽도 가능하시고 FHA 쪽도 가능하세요. FHA 같은 경우는 3.5%만 down하시면 융자가 나오고요.
네. 네.
그다음에 conventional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5%를 down하셔야 돼요.
네네.
이거는 왜냐면은 그 오렌지 카운티도 그렇고 LA 카운티도 그렇고 그 county loan limit 때문에 예, 정해진 가이드라인이에요.
음흠. 네.
네,
요즘 융자 받기 쉽지 않죠.
뭐 그쵸.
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실 모든 게 멈춰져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직장도 지금 현재 유지가 돼 있는 것도 확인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앞으로 어떤 forecast를 보고 계신지.
네. 뭐, 물론 다들 융자를 받으시면 좋겠지만, 이게 COVID 사태가 일어난 다음에 아시다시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힘들어지셨어요. 융자 받으시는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어려운 게 뭐냐면 거의 한 최근 3개월 동안 income이 없으셨어요.
음, 네네. 네네.
왜 뭐 부득이하게 close를 했다든지 아니면은 income이 확 줄었다든지.
네. 네네.
그래서 이분들이 융자를 이제 앞으로 받으실 때에는 다시 복귀하신 다음에 income을 거의 뭐 한 2개월치 bank statement를 보여줘야지만 그래서 그 전년도 tax return에 나와 있는 income하고 거의 뭐 대비했을 때 비슷하게 나와야지만 proof가 돼야지만 융자를 받을 수가 있으시고요.
네. 음흠. 네. 음흠. 네네. 네. 네네.
뭐 W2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어떤 회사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현 income, 그러니까 여태까지 자기가 여태까지 일을 계속 쭉 해왔고 history가 있고 현재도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신다고 예, 그런 재직증명서라든지 이런 게 제출이 되면은 또 융자가 조금 더 쉽게 나오시고요.
음흠. 네. 음흠. 네네.
예, 현재 일을 하시고 계시는 거를 저희가 verify를 하게 돼 있어요.
좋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verification을 꼭 하는 게 지금의 뭐 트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전에는 이렇게까지 까다롭게 굴질 않았는데 한 최근 2개월 전부터 많은 가이드라인들이 바뀌었어요.
네. 융자 기준들이 더 엄격해지고, 네, 그런 것도 체크도 하고, 네.
그렇죠. 엄격해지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뭐 재융자를 하시거나 특히 집을 사실 경우에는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loan officer와 만나서 상의를 하셔서 현재 내 상황이 어떤지를 꼭 이제 알려주셔야 돼요.
네. 네.
예.
네. 지금 정부에서 이자를 뭐 0%로 한다고 했는데 그것이 실제로 우리가 융자했을 때 반영이 되는지 궁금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네.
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저도 그 문의를 많이 받아요.
네네.
그래서 정부에서 0%로 이제 이자를 바꿨는데 그러면 mortgage도 0%가 돼야 되지 않느냐.
네.
근데 그 이자와 mortgage 이자는 별개예요. 이거를 예, 전혀 다른 얘기고요.
전혀 다른 얘기예요. 네네.
그거는 이제 short-term financing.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 융자라든지 credit card 이자 이런 것들에 이제 반영이 되고 그런 부분 short-term financing 쪽에만 여파가 있고요.
음흠. 음흠.
저희 같은 mortgage는 long-term financing 쪽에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뭐 mortgage backed security라든지 아니면 bond market이라든지 요쪽 흐름에 따라서 좀 바뀌지 정부가 0%로 뭐 prime rate를 낮췄다고 해서 mortgage 이자가 0%는 아닙니다.
네. 음흠. 네. 네.
하지만 좋은 거는 뭐냐면 마켓 흐름이 이제 그래서 최근 한 30년 이내에 봤을 때 현재가 가장 낮은 이자율을 받으실 수 있는 지금 절호의 기회세요.
음흠.
그래서 mortgage rate를 얘기를 하자면 15년 고정 같은 경우는 2%대에 지금 있고요.
음흠.
2.5에서 뭐 2.875 요 사이.
네.
그다음에 30년 고정 같은 경우는 뭐 high twos, 그러니까 2.875에서 뭐 3.25 요 사이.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최근 30년 이내에 가장 낮은 이자율을 기록하고 있어서 재융자를 하시거나 아니면 집을 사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죠. 네. 예전에 융자 그 이자율이 20%가 넘을 때가 있었다고.
그렇죠.
네.
저도 제가 첫 집을 샀을 때가 7.5%였어요.
네. 7.5%?
네, 근데 그때도 사면서 정말 이자율 좋다, 기가 막히다 이러면서 좋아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그랬을 때가 보니까 사실 재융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하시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이 재융자를 하는 것이 값어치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좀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우선은 이제 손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재융자를 하는 이유, 그 목적을 정확하게 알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네.
그냥 누가 simply 누가 뭐 이자율을 뭐 2%, 2.5를 받았다 해서 거기에 혹하시면 안 되시고 내가 이 재융자를 해서 나한테 받는 benefit이 뭔지, 내가 왜 재융자를 하고 싶은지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죠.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내가 cash가 필요하다. 그럼 cash out은 재융자를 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네.
아니면 내가 이자를 뭐 5%대를 받고 있다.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뭐 2%, 3%대니까 이자를 내리는 게 목적이시면은 그게 이제 그걸로 이제 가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내가 payment를 줄이는 게 목적이면은 뭐 payment를 이자를 내려서 payment를 줄일 수도 있는 거고, 예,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원금 삭감을 빨리 하기 위해서 재융자를 하는 건지, 그렇게 되면은 뭐 30년에서 15년으로 convert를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예.
네. 네네.
반영이 될지 좀 궁금해지는데 혹시 그에 대한 forecast가 있으신지요?
네. 네, 저희 전문가들이 forecast 하기로는 이렇게 기가 막힌 이자율이 한동안 오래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럴 때 재융자 하시면 좋고요. 또 이럴 때 또 다른 집을 하나를 장만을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생각이세요. 예, 아예 cash equity가 조금 많이 쌓인 경우 같은 경우는 예, 요럴 때 이자 낮을 때에 한번 재융자를 하셔서 cash out을 뽑으셔서 그걸로 뭐 투자성 집을 하나 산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이번 기회에 지금 사는 집보다 더 큰 집으로 한번 옮긴다든지 예, 요런 거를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럼요. 돈을 뽑았을 때 지금 이 이자율이 물가 상승률보다 더 낮다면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이자에 돌아가는 부분들을 업데이트를 해주실 거예요.
네.
예, 자주 또 말씀 부탁드릴 건데 지금 현재의 이자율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네, 현재 이자율은 15년 고정 보시게 되면은 보통 한 2.5에서 한 2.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네.
예, 뭐 물론 이거는 이제 정확한 것은 크레딧이라든지 뭐 equity가 얼만큼 있는다든지 아니면 loan amount를 얼마 가지고 계신다든지에 따라서 변경이 되겠지만 제가 range만 알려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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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15년은 한 2.5에서 한 2.75, 그다음 30년 고정은 2.875에서 뭐 많게는 3.25, 요 정도 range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것이 앞으로 한 2, 3년간 유지된다고 정부에서 얘기도 했죠.
제가 뭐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예, 분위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일단 분위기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자율이 낮다? 이것은 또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어떻게 보면 기회가, 이게 조심스러운 얘기예요.
그렇죠.
예, 시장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시면 시장에 돈도 많이 풀렸으니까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이라면은 한 번쯤 고민해 보시고 상담해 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말씀해 주신 Christine Shin 님께 네, 감사드리고 저희 화면으로 정보 알려드릴 거니까 또 궁금한 것은 말씀 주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융자를 가장 먼저 알아봐야 된다는 것.
네. 네네. 자주 불러주세요. 그쵸.
네.
집 사시기 전에, 그러니까 집 쇼핑을 하시기 전에 내가 내 income과 내 크레딧을 토대로 얼마큼까지 융자가 가능한지를 먼저 알아보시고 그 버젯에 맞춰서 움직이시는 게 가장 현명하세요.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 앞으로 계속 제가 부탁드릴 것이고 오늘 영상을 보신 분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성실하게 우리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제가 컨설팅해서 말씀드릴 수 있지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